이 주 전쯤 어, 잠깐 휴가를 내서 고향에 계신 부모님을 만나 뵙고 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난 추석 때도 못 뵈서 오랜만에 뵀는데 정말 어, 반갑고 기쁨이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처럼 건강하고 친밀한 관계는 우리에게 기쁨의 원천이 됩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린 집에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 화목한 관계가 재물의 풍성함보다 더 낫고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선사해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문제는 모든 관계가 저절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관계의 비중이 큰 만큼이나 어떤 관계는 우리를 너무 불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관계의 기쁨을 더 키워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관계로 인한 기쁨을 더 풍성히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지난주에 우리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관계의 기쁨을 키워갈 수 있는 세 가지 비결에 대해서 나누었는데, 그것은 서로 기도해 주는 것과 필요를 채우는 것, 그리고 상대방에게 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이어서 두 가지를 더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비전을 공유할 때 관계의 기쁨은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언제부터인가 비전이라는 말은 전국적인 유행어가 되었죠. 비전은 청사진을 가진 소망이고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하고 또 될 수 있는 미래의 바람직한 모습을 일컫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비전은 개인이나 조직체의 미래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비전은 관계의 개발에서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미래에 대해 같은 꿈과 소망과 비전을 가질 때 그 관계는 더 깊어지고 친밀해질 수 있으며 관계의 기쁨을 더 누릴 수 있습니다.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은 이방인 세계에 복음화라는 그 비전을 공유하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초창기부터 바울의 복음 사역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투옥이 이방 세계에 복음화라는 비전을 이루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해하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의 심장부였고 바울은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앞에 서게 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의 투옥은 그를 지키는 가이사의 친위대뿐만 아니라 로마의 엘리트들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전략적 중요성을 간파했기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은 자기들의 목회자인 에바브로 디도까지 보내서 바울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칠 절 하반부에 의하면 그들은 바울과 함께 이 복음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내가 갇혀 있을 때나 복음을 변호하고 입증할 때 내가 받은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정적인 협조를 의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빌립보 성도 가운데는 바울처럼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힌 자도 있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과 같은 싸움을 하고 있다고 언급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것을 잘 짐작할 수 있습니다. 즉 그들은 바울과 같은 꿈과 비전, 같은 목표를 위해서 일하고 싸웠던 것입니다. 우리가 같은 비전을 공유하고 있을 때 그 관계는 더 견고해지고 그 관계의 기쁨은 더 커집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를 통한 복음 사역의 비전을 공유해야 합니다. 존경받는 복음 전도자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빌리 그레함 전도협회의 핵심 동역자들과 평생을 함께 사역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들은 같은 마을에 모여 살면서 긴밀하게 교류하는 가운데 사적으로도 매우 친밀하게 지냈습니다. 그들의 각별한 우정은 세계 복음화의 비전을 공유함으로써 더 깊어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단순히 일주일에 한 번씩 얼굴만 마주치는 교회의 교인이 아니라 비전을 공유하는 가운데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덜 종교적인 더 예수 닮은 교회가 되겠다는 비전, 지역사회의 선물이 되는 교회를 만들자는 비전, 이 외로운 세상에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는 영적 가족 공동체를 이루겠다는 비전, 선교와 구제의 센터가 되어서 우리 지역만 아니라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겠다는 비전, 이런 가슴 벅찬 비전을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보다 또 자신의 가정보다 더 크고 위대한 이 비전을 함께 품읍시다. 부부관계에서도, 부모와 자식 관계에도, 친구 관계에도, 교우 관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전을 공유합시다. 서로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같은 곳을 바라봅시다. 기쁨이 활짝 꽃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을 표현할 때 관계의 기쁨은 더 커지게 됨을 오늘 본문은 또 가르쳐 줍니다. 지난주에 저는 바울을 사람 중심적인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의 이런 면은 제게 좀 의외였습니다. 어떤 장애에도 굴하지 않고 불도저 같은 추진력과 불굴의 용기를 지닌 선교사요 개척자가 이런 닭살 돋는 표현을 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칠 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분 모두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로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말하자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여러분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왜냐하면 여러분이 내 마음에 있기 때문이거든. 예전에 어떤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그 사랑하는 여인 앞에서 자신의 가슴을 가리키면서 이 안에 너 있다 라고 말해서 인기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닭살 돋는 대사의 오리지널이 바로 이 바울입니다. 뿐만입니까? 팔 절은 더 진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개역 개정의 번역이 더 낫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사모하고 보고 싶어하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압니까? 여러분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편지를 받아서 읽은 빌립보 성도들이 감동을 하지 않았다면 그게 이상한 일입니다. 오랜 유교의 영향으로 우리는 우리의 사랑과 감정을 표현하는데 좀 서툰 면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은 연애할 때 온갖 다양한 말과 행동으로 구애를 하지만 결혼하고 나면 완전히 달라지죠. 도와주지도 않고 필요를 채워주지도 않고 따뜻하게 포옹하는 등의 행동을 통한 표현도 잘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말로도 표현하기를 꺼립니다. 부인이 여보 나 사랑해? 라고 물으면 난데없이 무슨 쓸데없는 말을 하냐? 라고 하면서 핀잔을 주기가 일쑤죠. 이처럼 말로도 행동으로도 표현이 없으니까 관계의 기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표현되지 않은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말 할 자격이 없어요. 저도 표현하는데 참 서툽니다. 그러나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 길이 없죠. 말로 하기가 힘들면 문자나 메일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어깨를 톡톡 두들겨 줄 수도 있습니다. 작은 선물을 건네줄 수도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 생일이 기억이 납니다. 생일 하루 전날에 전에 섬기던 교회의 두 자매가 저를 보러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 친구들을 데리고 우리 집사람과 함께 가까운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오랜만에 교회도 둘러볼 겸 그냥 한번 보고 싶어서 왔으려니 했는데 케이크와 저희 부부가 함께 찍은 사진이 새겨진 머그잔 세트를 선물로 들고 와서 멋진 생일 축하를 해 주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격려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날 기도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서로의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기쁨의 꽃을 피우는 우리가 됩시다. 부부간이나 부모 자식 간에, 그리고 동료나 친구 간에, 목장 식구들 사이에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의 사랑과 호의를 표현함으로써 기쁨의 관계를, 관계의 기쁨을 꽃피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관계에 대한 갈망은 우리 영혼의 가장 맹렬한 갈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본질적으로 관계적인 분이시죠. 그런 분을 닮은 존재로 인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인간 안에도 관계에 대한 깊은 갈망이 있는 것입니다. 탁월한 설교자요 베스트셀러 작가인 존 오트버그는 말하기를 사람 몸에 음식과 물과 공기가 필요하듯 우리 영혼에 친밀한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건강하고 친밀한 관계가 없이 결코 행복할 수 없고 기쁨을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교회는 이런 인간의 갈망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지난주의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를 생각하고 기도해 줄 때, 필요를 채워주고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려고 노력할 때, 그리고 오늘 나눈 것처럼 서로 비전을 공유하고 사랑과 우애를 표현할 때 우리는 기쁨의 관계, 관계의 기쁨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그저 일주일에 한 번 모였다 흩어지는 종교 집단이 아니라 정말 서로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관계적인 분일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줄 만큼 맹렬한 사랑으로 관계를 추구하신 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 자신을 주시고 관계적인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신 그 초청에 응해서 우리도 하나님과 서로에게 우리의 사랑을 표현합시다. 서로 마음을 열고 다가갑시다. 거추장스러운 가면을 벗고 진정으로 관계에 돌입합시다. 그래서 힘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복음 사역의 비전을 이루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누리는 큰 기쁨을 활짝 꽃피우도록 합시다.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